자, 오늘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구 퍼센트 정도 상승한 삼십일만 오천 원에 마무리가 됐죠. 자, 근데 여기까지는 좋은데 장 끝나고서 공시 나온 거 보고서 조금 놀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오늘 알테오젠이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한가에 들어간 것도 아닌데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됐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투자 경고에 지정이 되는 게 급등하는 종목들 훈장 같은 거다, 걱정할 필요 없다 라고 이야기하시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된다던가 하게 되면은 거래 정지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음 주 월요일 날 거래 정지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주가 폭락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알테오젠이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된 것, 그 의미와 그 다음에 그에 따라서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무엇보다도 팔월 삼십일 날 MSCI rebalancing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일정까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장 종료가 되고 나서 투자 경고 종목의 지정 예고 공시가 떴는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된 게 아니라 지정 예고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정이 된 건 아니고 팔월 이십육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종가가 어떻게 끝나는지 봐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심해라 라는 뜻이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은 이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된다는 것 자체가 일단 장기적인 시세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해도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시세의 변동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왜 그것 때문에 주가가 영향을 받는지, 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단 확인해 볼 필요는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우선 주가가 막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게 되면은 거래소에서는 이 종목이 지금 단기간에 너무 급등하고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라는 의미로 크게 세 가지 단계에 걸쳐서 주의를 주게 됩니다. 처음에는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을 했다가 뭐 그보다 더 오르면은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투자 위험 종목에 지정을 하게 되죠. 자, 근데 투자 주의 종목 단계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시장이라던가 아니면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 정말 말 그대로 주의의 단계니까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 투자 경고 단계에서부터 이제 주가에 영향을 끼치게 되니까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되는 단계에서부터는 조금 주의를 해서 지켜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뭐 투자 경고 종목이나 투자 위험 종목이 지정이 되는 게 뭐 어떤 급등에 따른 훈장이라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것에 지정이 됨에 따라서 실제로 주가에 큰 영향을 주고 있거든요. 자, 그럼 어떤 부분이 영향을 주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신용이라던가 미수를 전혀 사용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는 뭐 신용이라던가 미수를 어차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 크게 상관없어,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의외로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 이 신용이라던가 미수를 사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특히 이제 단타를 주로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용이라던가 미수를 써서 레버리지를 확 끌어올린 상태로 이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종목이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돼서 신용이라던가 밑수를 쓸 수 없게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런 분들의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전체적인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 자체가 좀 줄어들게 되고 그에 따라서 거래량도 줄어들게 되는 그런 결과를 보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투자 경고 종목이라던가 투자 위험 종목이 지정이 되게 되면은 이때부터 각 단계마다 한 번씩 거래 정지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실제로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돼서 거래 정지가 된다던가 아니면 이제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돼서 거래 정지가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거래 정지가 된 날 이 자체가 이 주가의 변곡점, 그러니까 고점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거래 정지되는 부분을 특히 이제 유의해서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일반적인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은 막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내가 가진 종목만 거래 정지가 돼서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바로 여기서 이제 상장 폐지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뭐 물론 실제로 상장 폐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기는 하지만은 대부분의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이 주식이 거래 정지가 돼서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공포스러운 일로 다가오기 때문에 이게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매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 거래 정지가 하루짜리고 내일부터는 다시 정상적으로 거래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아, 정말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도 그동안 얼마나 많이 급등했으면 거래소에서 거래 정지까지 내릴까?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혹시 이게 고점은 아닐까? 이제 이런 식으로 걱정을 하시게 되고, 특히나 더 최근에 매수해서 매수 가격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런 걱정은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거래 정지가 풀리는 바로 그 다음날 조금이라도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바로 매도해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챙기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거래 정지가 풀린 다음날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거래량도 폭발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이렇게 총 두 번의 거래 정지가 됐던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첫 번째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거래 정지가 됐던 거였고, 이 두 번째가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된 이후에 거래 정지가 됐었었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래 정지가 된 다음날 이렇게 위아래로 변동성이 크게 터지면서 거래량이 폭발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거래 정지가 된 이후에는 이렇게 거래량이 폭발을 하면서 위아래로 변동폭이 굉장히 많이 크게 나온 걸 마찬가지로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이 두 번째 투자 위험 종목이 나왔던 그 다음 날이 이렇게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주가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렇게 각 단계가 넘어갈 때마다 각 단계별로 이렇게 예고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기 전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를 해주고, 투자 위험 종목이 되기 전에 투자 위험 종목 지정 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매매 거래가 정지가 되기 전에 거래 정지 예고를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지정 예고 상태이기 때문에 팔월 이십육일 날 하루는 일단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돼서 뭐 신용이라던가 미수 이런 건 못 쓰기는 하는데, 이십육일 장 끝나고 나서 이 부분들 모두 확인해서 이 세 가지 요건에 전부 다 해당이 되면 그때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을 하겠다. 하나라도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면은 투자 경고 종목은 이십육일 하루로 끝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장 뭐 다음 주 월요일 날 거래 정지가 된다던가 아니면은 뭐 조만간에 거래 정지가 된다던가 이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단계에서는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는 것보다도 훨씬 더 큰 수급적인 의미가 있는 이벤트가 바로 팔월 삼십일 날 있기 때문에 팔월 삼십일까지의 주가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주식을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알테오젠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서 투자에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당장 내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 그러니까 오늘 매수했다, 오늘 팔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팔월 십삼일 화요일 날 구독 이렇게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 날인 팔월 십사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일 분, 그러니까 장 시작하기 전에 팔월 십사일 무료 단기 대응 종목입니다 라고 하면서 태성을 추천을 드렸죠. 그리고 추천한 이후로 전기차 화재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 가격으로 만 삼천오백 원 이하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따라하기 어렵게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확한 매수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이날 태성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태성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재 만 육천칠백오십 원으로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날 시가가 만 삼천 원이었고 저가가 만 이천구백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만 삼천오백 원의 매수대기 걸어놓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백 퍼센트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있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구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이렇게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백 퍼센트 무료로 그날그날 단기 대응이 가능한, 그러니까 단타 대응이 가능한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번으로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분처럼 이렇게 문자 받아서 또 실제로 수익 나시면은 기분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고 또 제가 주식 유튜버로서 성장하는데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무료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 하시기는 특별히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다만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그날 단기 대응, 그러니까 단타 대응이 가능한 종목들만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뭐 절대로 무리하셔서 미수를 쓰신다던가 아니면 신용을 쓰셔서 매수하시지는 말고 그냥 그날그날 용돈벌이라던가 아니면 일당벌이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일단 제가 먼저 앞서서 간단하게 조금 언급을 드리기는 했는데 제가 팔월 삼십일 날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건 바로 MSCI rebalancing이 일어나는 날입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무슨 소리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MSCI 지수에 오월 달에 이미 편입이 됐는데 팔월 달에 MSCI 지수에 편입이 되는 게 그게 무슨 상관이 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자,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MSCI 지수에 편입이 돼서 패시브 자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라고 한다고 하면은 패시브 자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계적으로 시가총액, 그러니까 시총 비중에 따라서 매수가 들어오고 매도가 나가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시총 비중에 맞춰서 내 자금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는데 이 패시브 자금 같은 경우에는 신규로 MSCI 지수에 편입이 되는 종목들 이외에도 이 시총 비중에 맞춰서 rebalancing일 당일에 주식을 더 사기도 하고 더 팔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라고 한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예전에 전체 시총에서 비중이 뭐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정도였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여기에 맞춰서 주식을 샀겠죠. 자, 근데 알테오젠의 주가가 올라서 시총 비중이 뭐 이십 퍼센트가 됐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패시브 자금들 같은 경우에는 이 rebalancing 당일날 이 비중에 맞춰서 십 퍼센트 더 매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알테오젠이 뭐 새로 MSCI 지수에 편입이 되거나 그런 것은 아닌데 오월에 비해서 현재 주가가 두 배 이상, 그러니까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난 시총 비중만큼 추가적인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월 삼십일일 날 알테오젠이 MSCI 지수에 신규 편입이 됐고 그 이후에 패시브 자금 들어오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이런 것과 비슷한 흐름이 팔월 삼십일 날 전후로 해가지고 똑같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어 그러면은 팔월 삼십일 날 이후에 주가가 더 오를 테니까 무조건 홀딩해야지, 더 사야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설명드렸다시피 알테오젠의 시총이 늘어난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외국인이라던가 기관 투자자들도 rebalancing을 하게 되면은 더 많이 매수해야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매수해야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고 있고, 이게 팔월 삼십일 날 딱 rebalancing 당일이라고 해서 팔월 삼십일 날 한 번에 매수 주문이 들어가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본인들이 원하는 비중을 확보하지 못할 가능성도 높고 또 그에 따라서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우려가 있다라는 거를 기관이라던가 외국인 투자자들도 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딱 팔월 삼십일 날 모든 rebalancing을 마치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이렇게 조금 조금씩 매수하면서 비중을 일정 부분, 그러니까 완벽하게 다 맞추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미리 매수해서 비중을 더 늘려놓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오늘처럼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가 계속 들어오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한다, 주가가 팔월 삼십일 전에 계속해서 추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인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미 팔월 삼십일 전에 기관이라던가 외국인들은 이 패시브 자금 비중을 미리 맞춰놨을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오히려 팔월 삼십일 날 이 주가 상승할 때 따라왔던 단기 자금들의 매도가 나오면서 오히려 당일날 주가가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하지 않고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횡보를 한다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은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미리 매수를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팔월 삼십일 이후에 이것과 같이 이렇게 퀀텀 점프하는 주가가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현재 알테오젠을 언제 얼마에 매도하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팔월 삼십일까지 이런 흐름을 보시면서 목표 가격을 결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아, 그렇게 말하지 말고 그냥 구체적인 가격을 알려달라, 언제 얼마에 매도하면 되냐 라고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팔월 삼십일까지 어쨌든 주가의 움직임이라던가 외국인들의 매수 현황, 기관들의 매수 현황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딱 목표가 얼마다, 언제 매도해라 라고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알테오젠 주식을 갖고 있어서 현재 매도를 준비하고 있는데 정확한 매도 가격이 알고 싶다, 그래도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보면 되는지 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자, 이쪽으로 알테오젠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알테오젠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팔월 삼십일까지 계속해서 주가의 움직임이라던가 수급 현황 이런 것들을 확인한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를 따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론 제 문자 받아보신 다음에 실제로 그 가격에 따라서 매도를 하실지 아니면 조금 더 지켜보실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판단하실 문제기는 하지만은 그냥 혼자서 매도 가격을 결정하시는 것보다 아 그래도 쟤는 이 정도 가격을 매도 가격으로 생각하는구나, 이 정도가 고점이라고 생각하는구나 라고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이 판단 내리시는데 활용을 하시면은 분명히 그냥 매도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문자로 가격을 알려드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린 매도 가격 확인해 보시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도해서 수익 내는데 큰 도움이 됐다, 그래도 나름 고점자리 부근에서 잘 매도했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은 저는 진짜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고 또 제가 주식 유튜버로서 성장하는 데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알테오젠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생각하는 매도 가격 받아보시고 또 제가 말씀드린 가격 참고하셔서 매도하셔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